주목하라. 학벌이 아닌 능력 중심. 중요한 것은 열정과 성공적인 취업과 미래를 준비하는 학교. Restart and New Challenge. 지금 준비하세요.
네, 오늘은 클러치 페달의 유격 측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클러치 페달의 유격이란 release 베어링이 release 레버에 닿을 때까지 페달이 움직인 거리를 말하며 클러치의 미끄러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두는 게 바로 클러치 페달의 유격입니다. 이 클러치 페달의 유격이 너무 작을 때는 클러치가 미끄러지게 되며 유격이 너무 클 때는 동력 차단이 되지 않아서 원활한 기어 변속이 어렵게 됩니다. 페달의 종류로서는 맨 왼쪽에 클러치 페달, 가운데 위치한 브레이크 페달, 마지막으로 가속, 즉 악셀레이터 페달이 있는데 현 시뮬레이터에서는 가속 페달은 삭제된 상태입니다. 클러치의 구조로서는 가장 먼저 클러치 페달, 그리고 페달과 연결된 push rod, 뒤쪽으로는 마스터 실린더, 오일을 채워주는 reserve 탱크, 유압 라인, 그리고 이쪽 검은색 부품은 release 실린더, 현장에서는 이거를 오페라 실린더라고 말 많이 합니다. 그리고 release 실린더와 연결된 레버, 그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release 베어링, 마지막으로 release 레버, 압력판, 최종적으로 클러치판까지 연결이 됩니다. 클러치 페달을 밟으면 발생한 유압이 release 실린더, 즉 operating 실린더로 공급이 되면서 실린더는 확장을 하게 됩니다. 그에 연결된 레버는 움직이게 되고 레버 안에 축을 따라 들어가다 보면은 release 베어링, 이 release 베어링이 압력판에 위치한 release 레버를 누르게 되고 최종적으로는 flywheel과 압력판 사이에 들어가 있는 클러치판이 떨어지게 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판이 떨어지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제가 손으로 눌렀을 때, 놓았을 때, 눌렀을 때, 놓았을 때, 즉 동력 차단, 동력 전달, 차단, 전달, 이게 바로 클러치의 구조가 되겠습니다. 클러치 페달의 유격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규정자와 사인펜을 준비를 하고요. 클러치 페달에 있어서 수직이 되도록 규정자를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페달의 높이를 측정을 하고요. 손으로 페달을 눌렀을 때 저항이 없이 움직이는 부분, 190mm까지 지금 움직이는데 190mm에 제가 체크를 하겠습니다. 그럼 190mm에서 203mm까지 움직였습니다. 총 13mm의 유격이 나왔습니다. 네, 이젠 답안지 작성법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답안지에는 측정값, 규정값, 그리고 판정, 정비 및 조치사항이 있습니다. 규정값은 시험장에서 제시를 해주는데 저희가 오늘 준비한 차량이 EF 소나타였기 때문에 6에서 13mm의 규정값을 제가 써놨고요. 측정값은 저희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처음에 페달의 자유 높이, 즉 203mm였고요. 그리고 페달의 유격, 손으로 가볍게 눌렀을 때 들어가는 위치까지 190mm였습니다. 총 13칸 13mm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13mm로 표기를 해놨고요. 규정값 범위 내에 들어오기 때문에 양호, 정비 및 조치사항 없음, 이렇게 답안지 작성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저희가 오늘 측정값이 15mm가 나왔다. 그러면 규정값을 벗어났죠. 이랬을 때는 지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6에서 12mm인데 15mm의 측정값이 나왔다. 불량, 푸시 로드로 규정값 범위 내로 조정 후 재점검, 이렇게 갔죠. 그렇죠? 그래서 실제 다시 클러치 페달로 이동을 해서 푸시 로드의 위치를 파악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클러치 페달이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푸시 로드가 있습니다. 푸시 로드의 끝부분에는 조정 너트가 있고 이 너트를 풀고 푸시 로드의 길이를 가감을 하여서 클러치 페달의 유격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클러치 페달의 유격 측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
취업이 되지 전국에서 찾아오는 경북산업직업전문학교, 영진직업전문학교.